Hi guys! 고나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Final Cut Pro로 돌아왔어요. 항상 Final Cut Pro는 시작 인사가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아니면 100만 년 만에 돌아왔어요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정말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는, 작은 노력으로 큰 역할을 하는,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Speed ramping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들어 부쩍 자주 사용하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짐벌을 구입한 이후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speed ramping입니다. Speed ramping은 이제 기존 원래 스피드에서 slow-mo로 내려오거나 혹은 반대로 slow-mo에서 원래 스피드로 이렇게 ramp up and down 하는 건데요. 단순히 느리게 하고 빠르게 하고 하는 거랑은 차이가 좀 있어요. 우선 Final Cut Pro를 실행시켜 보면 여기 화면과 타임라인 사이에 위치한 시계 모양 있죠? 이 타임 아이콘을 누르면 타임 관련 옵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피드에 관한 모든 편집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몇몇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뭐 hold, 멈추는 것도 여기 있고, 뭐 뒤로 가기, reverse를 이용해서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위쪽에 있는 slow와 fast는 말 그대로 그냥 단순하게 느리게 하고 빠르게 하는 거라서 speed ramping과의 느낌은 좀 달라요. 예를 하나 들어보면 클립 하나를 가져다가 단순히 slow down만을 시켜보겠습니다. 먼저 한 50% 해볼게요.
Hit me like a ton of bricks.
Slow-mo가 확 느려지고 또 다시 원래 속도로 돌아오기 때문에 흐름이 아주 자연스러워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좋은 소식은 Final Cut Pro 자체 내에서 speed ramp라고 하는 이 기능이 떡하니 옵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어렵게 수동으로 speed ramp 효과를 만들지 않아도 이 옵션을 눌러서 slow-mo로 시작을 할지 아니면 기존 원래 스피드에서 slow-mo로 내려갈지만 결정을 하면 얘가 알아서 자연스럽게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이걸 불과 얼마 전에 이 옵션이 아예 이렇게 있는 걸 알았어요. 그 전까지는 수동으로 일일이 slow-mo를 먹이고 그 다음에 이 각 구간을 퍼센티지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speed ramp transition을 만들었었는데, 이런 좋은 옵션이 있으니까 뭐 시간 뺏기지 않고 아주 간단하고 쉽고 편하게 speed ramp 효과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사용을 했던 클립을 예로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앵글이 바뀔 때나 모션이 변할 때 쓰면 제일 좋아요. 일단 이 부분에 blade tool로 바꿔서 키보드에서 B를 누르면 자르기 도구로 바로 바뀌는 거 이제 아시죠? Blade로 이렇게 이 부분을 잘라주고 그리고 바로 타임 아이콘 들어가서 speed ramp 누르고 from 0, from 0을 해볼게요. 이제 이거는 slow down에서 서서히 원래 스피드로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알아서 흐름을 정해주기 때문에 어색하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효과를 입힐 수 있어요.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I'm looking outside my window. I try to
이 구간 구간의 slow-mo를 조금 더 길게 유지하고 싶을 때 여기 클립 위에 있는 바를 더 늘어뜨리는 방법으로 퍼센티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쪽만, 한 구간만 이렇게 늘어뜨려 버리면 좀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클립들도 적당히 앞쪽에 맞춰서 조절해줘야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speed ramping, speed transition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I was calling out your name.
Put my eyes on the wall. You were running like a ghost from me.
하고 나서도 예를 들면 나는 이 앞쪽에서부터 더 일찍 slow-mo가 시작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blade로 잘라서 이 부분에도 slow를 입히고 그 다음 퍼센티지를 맞게 또 조절을 해주면 여기서부터 좀 더 길게 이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수정도 가능하고 또 조절도 할 수 있어요. 다음은 to 0, to 0. 이건 이제 반대, 원래 스피드에서 slow-mo로 되는 그런 과정인데요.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I'm looking outside my window. I
아까와는 달리 서서히 그리고 마지막에 완전히 slow-mo 됐다가 다시 원래 스피드를 가진 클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Speed ramp에 있는 두 가지 옵션, from 0 to 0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할지는 내가 하고자 하는 클립에 어디부터 효과를 입힐 거고 또 slow-mo를 원하는 그 구간이 정확히 어딘지를 알고 나면 ramp up을 할지 down을 할지 결정하는 게 좀 더 쉬워집니다. 대부분 이제 이 speed ramping 효과를 사용하는 영상을 보면은 스케이트보드 타는 장면, 농구에서 덩크슛 할 때 높게 점프하는 그런 장면에서 이렇게 역동적인 모션이 있는 영상에 많이 speed ramping 효과를 사용을 하는데 꼭 그런 영상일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사람이 멀리서 걸어온다거나 아니면 걸어가거나 그러다 갑자기 이렇게 돌아보거나 하는 이런 변화되는 움직임들이 있는 영상에 쓸 때 확실히 그 speed ramping의 효과를 잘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speed ramping을 사용을 할 때 받쳐주면 좋은 두 가지 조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첫 번째는 long take 클립입니다. 물론 짧은 영상, 짧은 클립에 써도 전혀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long take로 간 어떤 클립에다가 speed ramping을 입히게 될 경우, 그리고 그 안에서 뭐 사람이, 주인공이 다양한 움직임을 하거나 어떤 모션을 했을 때, 그럴 때 이 speed ramping을 넣기가 참 좋고 또 실제로 사용을 했을 때 그 효과도 더 잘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long take를 찍기 위해서는 있어야만 하는 이제 장비가 바로 짐벌인데요. DSLR 카메라 짐벌은 너무 비싸고 일단 무겁고 사용하기도 좀 어렵고 해서 그래서 스마트폰 짐벌이 유용하게 쓰이기도 하고 또 제가 최근에 구매해서 열심히 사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혹시 제가 사용하는 짐벌 관련해서 아직 저의 리뷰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 혹은 궁금하신 분들은 저의 짐벌 영상으로 확인해주세요. 네, 오늘은 speed ramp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Final Cut Pro 가능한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Bye guys!
To the ending of the ocean.